지지난주는 새해 첫 예배라서 다른 말씀을 했고 다니엘 사 장으로 이어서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원고가 다섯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요. 그, 근데 오늘 사삼 평화공원 갔다 오고 나서 좀 생각이 좀 복잡해져서 뭐 다른 분들도 그러셨을 거예요. 이 다른 기록물로나 뭐 보고 듣고 알았어도 그 전시를 다시 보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그 마음의 충격, 무거움, 또 그런 것들이 없지 않아 있죠. 그리고 그러면서 아, 설교를 다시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 급하게 준비해서 조금 짧아, 짧은 설교를 다시 준비했습니다. 오늘 교회력 첫 번째 구약 말씀, 이사야 말씀이고요. 어, 이사야 육십이 장 일에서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시온의 의가 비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시온을 격려해야 하므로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이방 나라들이 내게서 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뭇 왕이 네가 받은 영광을 볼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부를 때 주님께서 네게 지어주신 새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또한 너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아름다운 면류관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손바닥에 놓여있는 왕관이 될 것이다. 다시는 어느 누구도 너를 두고 버림받은 자라고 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너의 땅을 일컬어 버림받은 아내라고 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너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이라고 부르고 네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주님께서 너를 좋아하시며 네 땅을 아내로 맞아주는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총각이 처녀와 결혼하듯이 너의 아들들이 너와 결혼하며 신랑이 신부를 반기듯이 네 하나님께서 너를 반기실 것이다. 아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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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찾았습니다. 어, 우리가 경험하는 인생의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감정들 중에 기대했던 것이, 간절히 기대하고 기다렸던 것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뭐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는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교회의 어, 형제 자매가 어, 원했던 결과들을 받아들이면서 어, 본인들도 기뻤겠고 본인의 부모님들도 기뻤겠지만 누구보다 김석기 형제님이 가장 기뻐하는 <laughs> 아, 예.
네? 어, 예.
<laughs> 네, 그런 너무너무 기다렸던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경우도 있죠. 근데 반대로 기쁨의 감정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슬픔이 찾아올 때도 있는데, 근데 슬픔은 대체로 예기치 않을 때 찾아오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슬픔이 찾아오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거부하고 거부하던 끝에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더욱더 예기치 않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제주 사삼 평화공원의 기념관을 보고 왔는데요. 사삼 사건을 그린 한강 작가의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책에 아주 인상 깊게 다가온 표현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슬픔은 무겁고 고요하게 찾아와 우리 일상을 뒤흔든다. 무겁고 고요하게. 그 슬픔의 무게는 말할 수 없이 무겁지만 이게 스텔스 모드로 조용히 느닷없이 찾아와서 우리의 삶을, 우리 일상을 뒤흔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슬픔이 우리를 덮쳐왔을 때 어, 슬퍼하며 그 우는, 소위 애통하는 그 애통의 무게는 도무지 정상적인 상태로는, 음, 정상적인 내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을 것처럼 무겁고 아주 엄중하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오늘 제주 사삼 사건의 기념 전시물들만 보아도 그 무게가 굉장히 우리를 압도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고통의 역사가 지역 공동체 또 사람들에게 지울 수 없는 상흔을 남겼지요. 음, 그런데 우리는 그 종종 그 상처 속에 어, 감추어진 변화의 가능성을 간과할 때가 있습니다. 애통의 눈물이 뿌려진 곳에서 화해와 평화의 싹이 트기도 합니다. 어, 애통은 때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현장이 되기도 합니다. 눈물과 탄식이 쏟아진 자리에 새로운 화해의 싹이 트고 평화라는 열매가 맺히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이것은 어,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일이고 인간의 노력만으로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또 고통과 슬픔, 애통 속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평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이 있다라면 그 길을 다들 갈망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은 이 질문에 대한 나름의 해답을 제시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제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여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니라.
어, 이 약속은 애통을 새로운 시작으로 여는 하나님의 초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래전 과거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약속, 오래전 과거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말씀이기도 하지만 애통 속에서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느껴지는, 우리가 느끼고 있는 소외감, 버려졌다는 감정, 어, 인정받지 못한다는 감정, 고통스럽다는 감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새로운 이름을 붙여서 불러주시면서 우리를 회복의 자리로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애통은 끝이 아니라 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애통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이야기를 새롭게 쓰실 기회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은 하나님 백성들이 놓여 있었던 애통의 자리를 보여주는 동시에 거기에만 머무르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 선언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열정은 멈추지 않고 꺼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애통은 이러한 하나님의 열정 안에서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됩니다. 톰 나이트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현실 속의 고통을 뚫고 들어오는 행동입니다. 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단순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 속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그 고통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빛을 비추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어둠으로 가득 차서 돌파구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하나님의 빛이 결코 꺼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빛은 애통을 어, 변환시키는 하나님의 어, 열정적인 작업의 결과물입니다. 애통의 여정에서 이사야는 그 끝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로운 이름을 받는 것을 묘사했습니다. 어, 우리가 조금 전, 그 전에 읽었었던 새번역 성경 그리고 제가 읽었던 개역 성경이 어, 좀 표현이 다릅니다. 개역 성경에서는 헵시바와 뷸라라는 표현을 쓰고요. 어, 새번역 성경은 이것을 풀어서 헵시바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 뷸라는 결혼한 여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어, 새롭게 부여받은 이름을 가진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헵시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 뷸라, 결혼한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저 이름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정체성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가 바뀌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자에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존재가 바뀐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새로운 선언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은 우리의 고통이 이야기가 되고 그 이야기가 증거로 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을 얻은 사람들은 과거의 상처와 연약함을 이야기 삼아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과 평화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게 됩니다. 헵시바와 뷸라라는 이름은 그저 상징적인 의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름은 우리의 삶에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과거의 상처와 실패에 의해서 규정되었었던 내 정체성이 하나님의 선언 안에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여인이라는 헵시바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기쁨을 발견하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설레는 말입니까? 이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을 더 이상 무가치한 존재로 혹은 잊혀진 존재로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얼마나 깊은 상처를 입었는지에 관계없이 우리를 당신의 기쁨으로 명명하시고 진심으로 우리 때문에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이 구절은 하나님의 기쁨이 위로를 넘어서 깊은 사랑과 평화의 증거임을 우리에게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애통하는 그 고통을 치유하고 우리를 새로운 평화와 기쁨, 희열의 경험으로 이끕니다. 애통의 상처를 품고도 평화를 사는 삶이 바로 여기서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 안에서 우리는 애통을 끌어안고도 평화를 만들어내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평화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평화를 생각하면 갈등이 없는 상태, 갈등의 부재 상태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단순히 갈등의 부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충만한 상태를 평화, 곧 샬롬이라고 부릅니다. 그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게 하는 능력의 원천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애통이 평화로 바뀌는 삶은 우리의 삶에서 매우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서 시작됩니다. 다소 도식적이지만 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애통을 어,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린 일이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기도는 처음에는 애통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으로 시작하지요. 어, 기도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저 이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요. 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런 기도를 계속해서 하다 보면 애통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 즉 하나님 앞에서 투정 부리는 것에서 일이 끝나지 않습니다. 어, 그러한 탄식과 토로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 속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문을 하나님을 향해서 여는 행위가 바로 애통을 털어놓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슬픔과 고통을 솔직히 고백할 때 우리는 당신께서 우리의 기도 속에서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가 애통이라는 벽을 평화라는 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이름을, 새로운 정체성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과거의 상처와 과거의 실패, 다른 사람들이 규정하는 어떤 정체성에 묶여서 나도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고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에게 새로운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헵시바, 하나님과 결혼한 사람, 뷸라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붙여주신 새 이름은 우리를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 속으로 불러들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어, 새롭게 생각하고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결혼한 사람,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어, 하나님과 연합한 평화, 샬롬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정체성을 받은 우리가 화해와 평화의 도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작은 화해의 씨앗을 심을 때 그 씨앗이 하나님의 평화로 자라난다는 것을 믿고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작은 화해가 큰 평화를 만들어갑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실천하기 힘든 사람들과 작은 화해를 만들어 심어갈 때 우리의 작은 행동이 평화의 물결을 전파하는 큰 열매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한강 작가는 어떤 강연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우리는 잃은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지만 그것이 우리를 정의하지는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의 약속은 이런 선언을 믿음 안에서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우리는 잃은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것이 우리를 정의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애통 속에서 우리를 새롭게 정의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새 이름과 평화를 주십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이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랍시다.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화해와 평화를 이뤄가는 작은 걸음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을 기대합시다. 슬퍼하는 것, 탄식하는 것, 애통하는 것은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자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애통의 자리에서 꽃이 피고 그 평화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더욱더 깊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애통의 자리에서 우리를 들어 올리셔서 새 이름으로 축복하실 것을 믿으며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신뢰하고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기를 기도하고 갈망하면서 나아가기를 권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함께 찬송합시다.